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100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 프랜차이즈 이름을 대면 다 아는 그런 유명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양도양수 받으려고 한다 해가지고 그 브랜드 관련된 그 컨설팅 업체에서 받은 그 자료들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찾아옵니다. 매출부터 뭐 컨설팅, 뭐 수익률이 어쩌고 저쩌고, 인건비가 어떻게 들어가고 이런 자료들, 막 매출 자료들도 요즘은 막 다 주는데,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물건 이거를 물론 그런 거 잘 받으셔서 잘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창플 TV를 보시는 이 초보 창업자들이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이 초보 창업자들이 이 양도양수 물건들을 절대로 건드리면 안 듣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브랜드에 대한 억하심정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근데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정말 그런 것들조차 아예 이런 걸 판단을 할 수가 없는 분들이 오다 보니까 초보자들은 이런 걸 좀 조심해라 이런 취지니까 그냥 재미로만 들어주십시오. 차라리 새로운 상권, 새롭게 차려서 들어가는 건 그나마 좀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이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건, 프랜차이즈 가맹점이라고 하는 건 그야말로 한정된 상권, 그 한정된 그 박스 안에 갇혀서 장사를 하는 게 프랜차이즈 가맹점이에요. 그 양도를 하려는 사람만이 압니다. 그 속내를. 더 이상 지금 희망이 없다라는 걸 본인이 알아요. 얼마를 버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를 못 벌어서 양도양수를 내놓는 게 아니라 장사가 지금 잘 되고 있는 매장도 아, 이게 max구나, 앞으로 이 이상은 내가 나오기가 좀 힘들겠다, 이런 계산법이 된 겁니다. 프랜차이즈라는 건 상권이 정해져 있어요. 만약에 내가 지금 문정동이라고 하는 곳에 커피숍 프랜차이즈를 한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그러면 처음 들어가면 그런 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처음 들어가기 전에 상권 분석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럼 그 당시 있던 경쟁자들이나 수요나 이런 거 다 따져봤을 때 목표 매출이라는 게 있고 예상 매출이라는 게 있고 얼추 맞아 떨어지는 그런 상권 분석력이 있을 겁니다. 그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근데 그 당시에는 장사가 됐었던 이유가 건너편에도 없고 앞에도 안 들어왔었고 그 뒤편도 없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더 들어오는 그 경쟁 나눠 먹을 애들이 없으면은 그래도 수익이 되죠. 근데 내가 그 자리에서 잘했다고 쳐요. 열심히 했겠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그 매출, 내가 잘한 그 매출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그 기반으로 해서 그 주변에 하나둘씩 생기게 되죠. 내 같은 브랜드도 생길 수 있지만 나랑 비슷하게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도 내 거 보고서 그 데이터를 토대로 차릴 겁니다. 그러면 어제까지는 길 건너서도 오던 사람들이 안 오게 돼요. 어제까지는 저 뒷건물에 있는 사람들이 오기도 했는데 이젠 안 와요. 어차피 처음부터 상권 보장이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항의할 것도 없죠. 계약상의 문제도 없으니까 말이죠. 그러면 그 매장을 했던 사람들은 압니다. 이제 더 이상의 과거의 영광은 없다라는 걸.
처음에는 배달이나 이런 것들을 안 했는데 내가 한 2천만 원 해가지고 내가 가져가기 쏠쏠했어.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더 이상 홀을 매출이 안 나오고 막 800, 900까지 떨어졌는데 더 매출을 내야 되니까 막 배달을 했어. 막 배달을 해가지고 다시 2천만 원까지 올렸는데 계산해보면 남습니까? 사람은 사람대로 쓰고 수수료는 수수료대로 되고 어쨌든 그 매출이라는 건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내가 가져가는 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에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매장 했던 사람들은 아는 거지. 아, 이 과거의 영광은 더 이상 없다. 그게 아니라도 좀 해보면 사람은 알죠. 이 매출 구조로는 더 이상 답이 없다. 그러면 처음 들어갔던 돈이라도 뽑고 나오고 싶은 게 그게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 초보들은 그들이 내세우는 매출이 수익이라고 하는 이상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꾸준히 매출이 나고 있다는 걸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매출 나온 거를 가지고 또 막 1년치, 막 2년치 매출을 뽑아봐요. 근데 이게 얼마나 무지한 건지 지난 2년 전, 3년 전 매출이 뭐 의미 있습니까? 이게 무슨 대기업 주식 사는 것처럼 이게 그런 투자의 내용이에요? 이게 그때 환경과 지금 환경과 완전 틀리잖아요. 이미 처음부터 한정된 상권, 한정된 수요, 그렇게 계약을 했다가 처음에 매장이 처음에 들어오니까 당연히 신뢰감 있는 프랜차이즈니까 고객들이 몰리죠. 그럼 매출이 좋았다가 어느 정도 6개월, 1년 돼서 임계점에 올라가면 그걸 정점으로 해서 그 다음서부터는 환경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점점 더 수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프랜차이즈 가맹점의 수익 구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내리막길밖에 없는데 지난 3년치를 나누기 36개월 해서 그 평균치가 앞으로 내가 나올 매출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계산을 어떻게 시키죠? 그런 거를 진짜 컨설팅에서 그렇게 얘기를 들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진짜 황당해가지고, 매출을 기반으로 가장 효율적인 구조의 인건비 구조까지 짜서 인건비 얼마 든다 이렇게 추정까지 합니다. 정말 당황스럽죠. 그렇게 이론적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알바 얼마, 시급은 최저시급 얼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누가 들어와서 일을 하고, 이게 무슨 뭐 로보트가 손님들은 몇 시에 얼마 들어오는지 다 정해져 있고 로보트가 가서 일했다가 빠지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사람 구인 공고 올리고 그냥 원하면 뭐 사람들이 팍팍 구해집니까? 원하는 스타일들 일하고 내가 한가할 때는 뭐 알아서 알바 빠져주고, 그게 말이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결과론적으로 그 매출을 했을 때는 몇 명이 얼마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는 할 수가 있겠죠, 결과론적으로. 근데 사실상 그걸 함으로 인해서 그 매출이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뭐 한 달에 매출이 뭐 2천만 원이다. 근데 뭐 하루에 뭐 70만 원씩 꾸준하게 나옵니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불규칙한 매출에 그 불규칙 매출로 인해서 그것들을 이용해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max 매출에 맞춘 인건비를 쓰든가, max 매출로 하다 보니까 안 남으니까 결국에는 자기 스스로 몸 갈아넣어서 매출이 줄어들고 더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장사를 하든가, 이런 집들이 부지기수잖아요. 차라리 혼자서 죽지 않을 만큼 하루 종일 일하고 차라리 하루 매출 30만 원이다. 그럼 한 달에 매출이 1,000만 원이다. 딱 그 정도만 일정하게 나오면 어차피 내 인건비 벌어가는 거니까 결국 죽지는 않거든요. 힘은 무지하게 들겠지만 자기 인건비 가져간단 말이에요. 근데 매출이 1,500이었다, 1,800이었다, 2,300까지도 갔다가 막 매출 들쑥날쑥 거리고, 그 매출 따라 사람 쓰는 것도 들쑥날쑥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은 장사 잘 되니까 뭐 썼다가 내일은 한파라서 손님 없을 것 같아, 내일은 나오지 마, 뭐 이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최대 매출의 인건비가 맞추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결국 그 목표 매출이 안 됐을 때 피해는, 그 데미지는 고스란히 그 점주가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맨날 상권 입지 좋은 데 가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점포비를 좀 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상권이 좋아서, 입지가 너무 좋아서, 경쟁자도 또 더 들어올 만한 그런 자리도 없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사람들로 꾸준하게 유동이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권이라면 인건비 효율이 나와요. 아, 몇 명 써서 몇 명 된다. 이게 계산빨이 되거든요. 그마저도 고수 창업자들의 영역이긴 하죠. 근데 우리 같이 초보 창업자들은 이런 사람들이 창업비용 막 그 사람들처럼 점포비에다 2억 쓰고 뭐 시설비 1억 쓰고 이런 식으로 합니까? 기껏해야 1억 가져와가지고 보조금 뭐 3천, 5천, 나머지 뭐 대출 받아서 뭐 시설비 간신히 맞추면은 그렇게 하는 그런 상권 입지 들어갈 텐데, 결국 프랜차이즈 원가는 높을 수밖에 없고요. 또 그 원가율은 정해져 있죠. 계속 비율대로 올라갑니다. 임대료도 정해져 있어요. 상권도 정해져 있고 수요도 박스권 안에 정해져 있죠. 결국엔 내가 가져가는 건 그 사람들 다 떼어주고 남는 찌꺼기인 건데, 그마저도 그놈의 그 브랜드 파워, 그 이름값, 그 이름값이 높으니까 매장이 많다는 거잖아요. 이름값이 높고 매장이 많다는 게 뭔 뜻이죠? 결국 내 상권은 정말 좁디 좁은 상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름값 때문에 나처럼 쉽게 매출 올리고 싶은 초보들이 엄청나게 그걸 하려고 몰리는 거고, 그 초보들끼리 이렇게 양도양수 물건들 폭탄 돌리기 게임 하는 겁니다. 멈추지 않는 폭탄 돌리기. 양도양수 받았어. 이크 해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아, 이거 나도 넘겨야겠다. 계속 누군가한테 넘기는 거예요. 그것들을 폭탄 돌리기에 엄청나게 공을 세우는 게 우리 컨설팅 회사들 열심히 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대박 프랜차이즈, 그 유명한 엄청 유명한 프랜차이즈 이름 팔고 매출 팔고 매출 데이터 보여주고 그야말로 이론적으로만 가능한 순수익을 보여주고요. 너도 할 수 있다, 이런 웅장한 마음을 가지게 만들고, 이 사람도 처음 초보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너도 돼. 창업뽕에 맞아버리죠. 아, 나도 저렇게 될 것 같아. 아, 이거 하나 하고 좀 돈 좀 내면 나 2개 3개까지 해야지. 난 사업가가 될 거야. 그 창업뽕 맞은 초보들의 주머니를 탈탈 털어가는 그런 상황. 그리고 그렇게 눈탱이를 맞아서 아예 쫄딱 망한 것도 아니고, 이건 버는 것도 아니고 망한 것도 아니고, 팔면 또 뭐 할 것도 없고 죽지 못해서 운영하는 사람들. 그때서야 깨닫고 그렇게 또 하는 폭탄을 또다시 컨설팅에 전화해서 내 거 다시 팔아주세요. 폭탄을 투하받아서 지금 화가 나서 컨설팅 요구를 해야 되는데 다시 전화해서 내 거 폭탄 처리 좀 해주세요. 이게 이게 반복이에요. 프랜차이즈는 가맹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맹점주들이 더 하겠다는 사람은 많아지고, 처음 보장해줬던 상권은 가맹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다시 재계약할 때 내 상권은 더 작아지고, 재계약된 상권 보장 축소된 것들 넘어서 더 많은 매출을 내기 위해서 뭐 행사도 쳐야 되고 판매 루트도 더 다양하게 하라고 독려를 하고요. 그러면 또 그 매출 때도 내 몸 힘들고, 정상격인 가격으로 사 먹을 될 사람도 그런 판촉 행사나 이런 광고로 통해서 또 싸게 먹고, 그 매출 때문에 광고비 또 내고, 그 매출 때문에 또 사람 써야 되고, 판매 루트 또 다양화해서 배달하러 해서 또 포장 배달 그 포장하는 사람 또 써야 되고, 끝나지 않는 악순환에 빠져서 이게 사람이 말라가는 겁니다. 누가 들으면 매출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하면 되게 돈 많이 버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아무리 안 남는 본인이 계산을 해보면 안 남는 걸 아는데 또 이 현실을 또 남한테 얘기도 못해. 근데 또 그나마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 폭탄이지만 여기서 나오는 현금 흐름마저 없으면, 그럼 또 이게 돈 돌리기도 못하는 거예요. 현실적인 대안도 없고. 쉽게 장사하려고, 쉽게 돈 벌려고, 쉽게 사업하는 사람처럼 보이려고 그렇게 했던 그 창업 신생아의 잘못된 판단 때문에 온 가족이 힘들어지고요. 나라도 살기 위해서 또 다른 가족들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폭탄 돌리기를 또 컨설팅에 부탁을 하죠. 양도양수를 하면은 프랜차이즈는 재계약을 하기 때문에 상권적인 부분도 다시 유리하게 작성할 수 있고요. 가맹비, 교육비도 또 새로 받을 수 있어서 이득이고요. 컨설팅은 매도자와 매수자 두 곳에서 수수료를 가져가게 되면 최소 1, 2천만 원 이상 수익을 얻죠. 그래서 또 좋죠. 결국에는 죽게 고생을 하고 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떠안은 폭탄을 비싼 돈 지불하고 넘기는 그 양도하는 가맹점주와 이제 새롭게 답 없는 폭탄을 떠안은 이 양수 가맹점들, 이 둘만 죽어나는 구조인 겁니다. 좀 쉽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쉽게 한 만큼 빨리 죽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양도양수 물건 최소 1억 5천, 2억 이상 창업뽕에 맞서서 기꺼이 그 돈을 지불하려고 하는 이 초보 창업자들, 정말 이제 진짜 어디 막 격리시키고 싶을 정도로 안타까울 때가 진짜 많습니다. 주변 가족분들이나 평소에는 믿음직스럽지만 뭔가 새로운 가족을 위해서 이런 결정을 하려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 영상을 한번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에는 이게 창업 초보들이 걸려들 만한 그 매체를 장악한 세력들, 그 매체의 광고에서 그들의 마음을 훔칠 줄 아는 전략을 아는 그 기술자들, 그 세력들에게 유린되는 이 초보들의 폭탄 돌리기 게임, 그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프랜차이즈 양도양수, 차라리 새로운 상권에 새롭게 하는 거는 몰라도 양도양수 물건은 보통 전문가가 아닌 이상에는 건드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